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범스골프 이경범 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스윙에서 두 번째로 중요한 거죠. 바로 백스윙이 가는 올바른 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제가 몇 번 다뤘던 적이 있어요. 항상 제가 드리는 말씀이 업스윙이 아니라 백스윙이다. 클럽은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뒤로 가는 것이다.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는 뒤라는 의미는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자, 첫 번째, 너무나 당연한 거지만 타겟 기준 공의 뒤로 가는 거예요. 클럽이 이쪽으로 가면 우리가 다운스윙을 할 수가 없겠죠. 뒤쪽으로 간다는 거. 자, 그리고 두 번째, 이게 진짜 중요한데요. 셋업 시의 클럽은 몸 앞에 있습니다. 이 클럽이 내 몸에 뒤로 넘어가야 됩니다. 내 몸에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내 몸에 뒤로 넘어가야 됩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그래야지 우리가 불필요한 다운스윙 동작을 줄일 수가 있어요. 자, 이 클럽이 지금처럼 이렇게 위로 올라가게 되면 오른팔이 지금처럼 벌어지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top에서는 채가 넘어가는 동작이 발생을 하고요. 자, 이 클럽이 이대로 바로 내려와서 공을 칠 수는 없겠죠. 공을 치기 위해서, 그리고 항상 이야기가 많은 그 인아웃 스윙 만들기 위해서는 돌려 들어와야 됩니다. 자, 이 동작은 불필요한 동작이에요. 없어도 되는 동작이에요. 굳이 만들 필요가 없어요. 왜? 이 클럽이 위로 올라갔기 때문에 나오는 동작이니까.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스윙은 항상 플레인이라는 게 있어요. One plane이든 two plane이든 결론은 채가 움직이는 원이 생기는 거죠. 그 원은 동그라미인데 기울어진 동그라미예요. 그 동그라미는 항상 내 몸을 관통해서 뒤로 뻗어나가는 기울어진 동그라미인데, 이 헤드의 움직임이 위를 향하게 되면은 지금처럼 그 동그라미가 앞에서 그려져요. 몸 앞에서. 그러면은 올바른 궤도를 다시 찾기 위해서 클럽을 돌려 들어오는 거죠. 자, 애초에 셋업 때 클럽이 기울어져 있죠. 자, 테이크백 몸을 틀어주고 클럽을 뒤로 보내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 클럽을 내 몸의 뒤쪽으로 넘겨주잖아요. 그럼 다운스윙 때 바로 들어오면 인사이드에서 들어오는 거예요. 굳이 돌려 들어오면서 클럽 젖히고 몸 숙이고 어깨 기울이고 빼고 하는 불필요한 동작들을 다 안 해도 돼요. 여기서 타겟의 뒤쪽으로, 내 몸의 뒤쪽으로 그랬으면 바로 뒤에서 들어오면서 공을 때려요. 인아웃 스윙 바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뭐 안 해도 돼요. 이렇게 되면 코킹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해지는데, 테이크백 때 클럽을 뒤쪽으로 보내주고 이 코킹 시 헤드를 위로 올리는 게 아니라 헤드를 사선으로 꺾는 거예요. 제가 항상 거의 모든 영상에서 말씀드렸을 거예요. 백스윙에 관한 이야기 할 때는. 그 손목의 코킹은 무조건 셋업 때 클럽의 기울기와 같아야 된다. 내가 셋업 때 클럽이 이 각도로 기울어진 상태에서 셋업을 잡았으면 코킹은 이 각도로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 각도가 나오죠. 자연스럽게 헤드가 뒤로 넘어가죠. 자, 그대로 들어오기만 하면은 인사이드 아웃에 심지어 다운 블로우도 편해요. 이렇게 올라가서 돌려 들어오면 클럽이 쳐져 들어오기 때문에 다운 블로우가 굉장히 힘들어요. 올려치는 스윙이 나오기가 쉬워요. 왼어깨도 쉽게 올라갑니다. 이게 전부 다 백스윙이 아닌 업스윙을 하니까 발생하는 부작용들인 거예요. 이거는 아이언보다, 웨지보다 드라이버가 더욱더 중요하게 여겨집니다. 특히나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앞으로 올라가서 그대로 내려오면 찍어치는 스윙이 나오기 때문에 더 돌려 들어와요. 자, 근데 드라이버 스윙은 채가 기니까 더 멀리 떨어져서 그대로 뒤로 꺾었다 뒤에서 앞으로 보내면은 굉장히 쉽게 올바른 스윙 플레인을 찾아 움직이고, 그리고 인아웃 스윙도 만들기 쉬워지죠. 자, 그럼 이제 여기서 한 가지 의문점이 발생을 합니다. 이렇게 스윙을 하면 스윙이 너무 플랫해지지 않냐? 맞아요, 플랫해져요. 상체 세우고 있으면. 셋업 때 이렇게 상체 세워놓고 돌면서 코킹을 뒤로 하면 이렇게 처집니다, 클럽이. 자, 그런데 우리는 셋업 때 상체 숙여놓죠. 숙여놓은 상태에서 우리 몸이 회전을 하면은 알아서 클럽은 이 각도에서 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아무리 내가 클럽을 눕히려고 해도 클럽은 처지지 않고 올바른 각도로 만들어냅니다. 얘가 이렇게 상체만 들리지 않으면 절대 플랫해질 일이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상체 확실하게 숙여주시고, 숙여진 상태에서 클럽을 타겟의 뒤로, 내 몸의 뒤로, 그 상태에서 앞으로. 지난번 영상에서 아마 말씀드렸을 거예요. 클럽이 뒤에서 앞으로 와야 된다. 이 동작까지 합쳐지면은요, 인아웃 스윙 아무것도 안 해도 나옵니다. 클럽을 돌려 들어오는 불필요한 동작 절대 안 해도 됩니다. 스윙 플레인 굉장히 쉬워지고 깔끔해집니다. 스윙이 복잡해질 이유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백스윙의 이미지는 딱 이 이미지 하나만 가지고 계시면 돼요. 자, 이 종이컵에 들은 물이 틀어서 이렇게 뒤쪽을 향한다. 내 몸의 뒤쪽, 그리고 타겟 쪽을 향한다. 이 이미지만 가지고 스윙을 하신다면 백스윙은 절대 실수할 일이 없어지고 더 올바른, 더 쉬운, 그리고 더 빠른 스피드를 낼 수 있는 길을 찾기가 훨씬 더 수월해집니다.